안녕하세요. 스윗소로우입니다. 아, 객석 좀 밝혀주세요.
네, 우리 객석도 좀 우리 예쁜 얼굴들 다 이렇게. 다시 아니 원래대로.
아, 되게 많은 분들이 오셨는데 우리 조정을 씨의 아주 아름다운 선율 목소리 잘 들으셨죠?
네.
다시 한번 네, 박수 부탁드릴게요. 아, 잘 들었습니다. 아, 그래요. 그 말씀하신 대로 저희가 이렇게 달콤할지는 모르겠지만 예, 최선을 다해서 네, 여러분들과 함께 오늘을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첫 곡으로 네, You라는 노래 예, 같이 부르도록 할게요. 들려드릴게요.
You 기분 좋은가요? 환하게 웃고 있나요?
You 무슨 일일까 뭐가 그리 재미있는지.
You 어딜 가나요? 내 옆을 스쳐 지나가는 You 새까만 샴푸 향기 자꾸 한 번 더 뒤돌아보게 돼. 며칠에 한 번 잊을만 하면 마주치는 건 나는 자꾸요. 그래도 널 만나면 좋아지는 이 기분. 이름이 뭘까? 나이 몇일까? 남자친구는 혹시 있을까? 궁금해. 그 생각이 나네. 자꾸만 끌리네.
뭔가 달라요. 열 배는 예뻐 보여요.
You 약속 있나요? 누구 때문에 들뜬 건가요?
Oh you 그러지 마요. 딴 놈은 절대 안 돼요.
You 당신이 찾는 사랑 그게 나라면 얼마나 좋을까.
며칠에 한 번 마주치는 건 나는 자꾸야. 그래도 널 만나면 좋아지는 이 기분.
이름이 뭘까? 나이 몇일까? 남자친구는 혹시 있을까? 궁금해.
자꾸 생각이 나네. 자꾸만 끌리네.
뭐라고 말을 해볼까.
자기가 어쩌려고.
에라 모르겠다.
무작정 다가간 너에게 한마디 걸어본다. 눈부신 햇살 시원한 바람 저 하늘을 닮은 그녀가 웃었어 웃었어 그랬어 그랬어. 너도 나를 알아채고 있었어. 이름을 알고 번호를 받고 저녁에 잠깐 커피 앉아 커피 좋았어 좋았어. 자꾸 웃음이 나네. 콧노래가 마주치는 넌 대단한 우연. 그래도 너를 만난 건 정말 엄청난 일이야.
아, You, 네, 당신.
2인칭이죠.
당신.
네, 라는 노래였습니다. 괜찮죠? 아, 이 You 중간에, 오, 성우진 씨 중간에 그렇게 깜짝 선물을, 네.
네. 특별한 선물이에요. 네.
저기, 예, 어떠셨어요, 기분이? 겁나진 않으셨나요? 이렇게 되게, 예, 이국적으로 되게 잘생긴 청년이 갑자기 우 오더니 막 훅 드리니까 괜찮으셨어요? 딸 드렸습니다.
아, 예. 예. 몇 살, 몇 살?
몇 살?
예. 몇 살 그러니까 아, 됐어요 이러니까.
아, 안 줄 거예요? 약간 이런 느낌이.
거기서 받았어야 했는데 저희가 너무 질척거렸습니다. 아, 감사합니다. 이렇게 또 저희가 이렇게 또 오늘 날이 날이니만큼 잊고 지내던 그런 날인데 또
네.
그렇죠.
여러분들을 뵈니까 또 의미가 생기는 것 같고 이렇게 또 선물도 드릴 수 있는 기회가 있는 것 같습니다.
그러니까.
네.
여러분도 잊고 계셨잖아요. 같이 잊고 있다가 뭔가 이걸 계기로 이렇게 아다리가 딱 맞은 거잖아요.
아, 굉장히 고급스러운 단어네요.
예. 그 선물이 좀 작지만 조금 더 준비가 돼 있으니까 아마 오늘 되게 호응이 좋으시고, 예, 눈에 확 띄는 분에게 아마 선물이 가지 않을까
네.
그럼요.
조심스럽게 그런 추측을 해봅니다.
이런 거 되게 기분 나쁘죠, 솔직히. 그러니까 멤버가 3명인데 3개 주겠지, 그죠? 근데 지금 여기 계신 분들이 몇 분인데, 그죠? 그만큼 저희가 네, 좋은 노래로 선물을 해드립니다.
그건 당연한 거죠.
미안해.
<laughs> 진짜 여러분께서 따뜻한 환호와 박수 이렇게 쳐주셨는데 조금 모자라는 것 같습니다.
아, 죄송합니다. 네.
그렇죠? 제 성의를 조금 못 미치는 것 같으니까. 우리 귀한 시간 내서 오셨잖아요. 6시 이거 지금 막 여러분들 회사에서 가만 보니까 되게 헐레벌떡 오셨어요. 지금 보니까.
그러니까요. 예. 식사도 못 하시고 오셨을 텐데.
그러니까.
아이고, 이렇게 귀한 시간. 네?
밥하다 오시고.
밥하다 오셨어요. 밥은 애기들 주시고요. 아이고.
아이고.
네, 저희가 아름다운 음악으로 밥을 드리겠습니다. <laughs> 네, 되게 재미없네요. 네.
네, 허락해 주신다면 이런 멘트가 나올 때도 큰 박수와 환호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좋은 날이잖아요. 3월 14일이잖아요. 화이트데이. 네.
좋아요. 네.
네, 다음 곡은 이 자리에 우리 예쁘신 누님들도 많이 계시는데 우리 누님 형님들께서 소시적에 연애하실 때 많이 불러보셨을
네. 네. 저 오늘 같은 날은 특히나 더
그렇죠. 의미가 있죠.
예, 의미가 있네요.
네. <laughs> 저희가 나는 가수다에서 편곡을 해서 불렀었는데 이상우 선배님의 그녀를 만나는 곳 100m 전이라는 곡을 알고 계시죠?
하늘에 구름이 솜사탕이 아닐까. 랄라랄랄랄랄랄랄랄라.
좋아요. 이거 박수 좋아요. 아, 좋아요. 네.
랄랄랄라. 댄스 뮤직인데? 아, 이렇게 빠르진 않고요. 이따가 또 라랄랄랄라랄라 할 때 같이 해주시면 됩니다.
네. 그녀를 만나는 곳 100m 전 들려드리겠습니다.
네.